성인이라는 전제하에서 시력이 엄청 나쁜데 안경도 안 쓰고 뭐 렌즈도 안 끼고 지낸다, 그러셔도 됩니다. <laughs> 그걸 안 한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더 나빠지거나 이렇게 되기는 쉽지는 않죠. 소아에서 적절한 안경을 사용하지 않으면 시력이 나빠지는 근시 진행보다는 약시로 갈 수 있는 개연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적절한 시력 교정을 해주는 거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죠.
하면서 쓰고 있는데 그래도 눈이 좀 안 좋은가요?
그렇게 하면 됩니다. 안경을 썼다 벗었다 하면 눈이 더 나빠져. 이건 이제 성인에서는 해당하지 않는 얘기고, 편한 대로 그러시고 싶으면 그러셔도 됩니다.